유압 십사 번에 대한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유압 십사 번의 유압 회로도는 여기 앞에 있는 것과 같고요. 제가 미리 이 공급 포트용 분배기, 어, 탱크 포트용 분배기를 설치를 해 두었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처음에 할 일은 이쪽 압력 게이지하고 릴리프 밸브를 먼저 설치를 하고 회로의 최고 압력을 설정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압력 게이지를 설치를 하고 릴리프 밸브를 설치를 해서 이제 배관 작업을 진행을 하면 되겠습니다. 메인 P포트에서 압력 게이지로 연결을 해주고요. 압력 게이지 포트도 메인 포트가 되니까 메인 포트에서 릴리프 밸브의 P포트, 네, 기호를 잘 보고 넣어야 됩니다. P포트로 배관을 해주고 릴리프 밸브의 T포트를 탱크 포트로 배관을 해주면 이쪽 릴리프 밸브 측에 배관이 완료가 되겠고요. 이 상태에서 회로의 최고 압력을 설정을 해야 되겠죠. 펌프를 on 시키고 압력을 가해주고 압력 게이지를 보면서 릴리프 밸브의 핸들을 조절을 해서 회로의 최고 압력인 사 메가파스칼을 세팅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회로의 최고 압력을 세팅을 해봤고요. 이제 필요한 기기들을 배치를 하고 나머지 배관들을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실린더는 한 개가 사용이 됐고요. 솔레노이드 밸브가 두 개가 사용이 됐네요. 어, 사 포트 이 위치짜리 솔레노이드 밸브, 그리고 삼 포트 이 위치짜리 현 솔레노이드 밸브가 사용이 됐습니다. 이렇게 사용이 됐고요. 그 다음에 파일럿 체크 밸브가 하나 사용이 됐죠. 파일럿 체크 밸브. 그래서 파일럿 체크 밸브를 찾아서 역시 설치를 해 놓겠습니다. 이렇게 설치를 하고요. 이 실린더의 전진 속도는 미터 아웃으로 제어하도록 되어, 되어 있어서 일방향 유량 조절 밸브가 하나 필요한데요. 이것은 배관을 하면서 같이 작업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필요한 기기들을 배치를 했으면 이제 여러분들은 요 위로 가면서 작업을 해주면 될, 어, 좀 편하, 편합니다. 그래서 이, 어, 두 개의 솔레노이드 밸브의 아래쪽 배관을 먼저 해줄 건데요. 먼저 메인 P에서 각 솔레노이드 밸브의 P포트로 연결을 해주고요.
그리고 각 솔레노이드 밸브의 탱크 포트는 탱크 분배기로 연결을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배관을 해주면 이 아래쪽의 배관이 모두 완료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실린더를 전진시키는 라인부터 배관을 하겠습니다. 실린더를 전진시키는 라인. 어, 지금은 회로도하고 우리 밸브가 동일한 기호로 사용이 됐어요. 그래서 어려움 없이 배관을 하면 될 텐데요. 어, 뭐냐면 P포트에서 초기 상태에서 나가고 있는 라인이 실린더를 전진시키는 쪽으로 가면 됩니다. 즉 P포트에서 우리는 초기 상태에 연결된 라인이 A포트이기 때문에 A포트가 실린더를 전진시키는 쪽으로 배관을 해주면 이쪽 라인도 완료가 되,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실린더를 후진시키는 쪽 배관을 하는데요. 먼저 어, 이 사 포트 이 위치 밸브의 나머지 한쪽 포트가 파일럿 체크 밸브의 어, 기호를 보고 그 맞는 쪽에 연결이 되면 되겠습니다. 우리 밸브는 어, 이쪽, 이쪽이 우리 밸브는 P포트라고 이름이 붙여져 있는데요. 즉, 이 사 포트 이 위치 밸브의 한쪽 포트와 이 밸브의 P포트를 연결을 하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이 라인에 연결이 된 거고요. 그 다음에 이 파일럿 체크 밸브의 출구 측 포트가 A포트인데요. A포트가 우선은 실린더로 가면 되겠죠. 이제 단계별로 하는 겁니다. 쉽게. 우선은 실린더로 연결이 되면 됩니다. 그런데 중간에 일방향 유량 조절 밸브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려우면 이렇게 미리 배관을 해놓고 이 체크 밸브의 방향을 보고 이제 맞춰서 배관을 해주면 됩니다. 어, 그러면 이 밸브에서 실린더 쪽으로 가는 게 어, 기호로 봤을 때는 이렇게 돼야 돼요. 네, 네, 이렇게. 그러니까 배관을 할 수 있는 것은 이쪽으로는 못하고 이쪽으로 배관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일방향 유량 조절 밸브를 삽입을 해주면 이쪽 라인의 배관도 모두 완료가 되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하나의 배관만 해주면 되겠죠. 파일럿 체크 밸브의 파일럿 포트, 도면에서는 여기가 X 포트라고 돼 있는데요. 우리 밸브에서는 이 기호에 맞는 게 Z 포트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Z 포트의 포트를 이 삼 포트 이 위치 밸브의 출구 포트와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배관이 완료가 되겠습니다. 그럼 시운전을 해볼 텐데요. 이 회로의 동작은 제가 그 문제풀이를 하면서 했을 거예요. 이 회로는 어, 후, 전진을 시킬 때는 와이 이 번에 전원을 공급을 해야 돼요. 네. 그리고 네, 일단 해보겠습니다. 이 실린더를 전진을 시킬 때는 와이 이 번에 전원을 공급을 해야 되는데요. 네, 와이 이 번에 전원을 공급을 하면 실린더가 전진을 하는 거고요. 와이 일 번은 어떤 역할을 하냐면 와이 일 번이 실린더를 후진시키는 솔레노이드입니다. 예, 회로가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회로에 대한 설명은 어, 문제풀이 영상을 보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실린더가 정상 동작을 하면 배관이 문제없이 됐다고 볼 수가 있겠죠. 이제 전기회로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전기 배선을 위해서 전원 포트를 확장을 해주고요. 어, 회로도를 전기 회로도로 바꿔놔야 되겠죠. 전기 회로도는 상당히 간단하네요. 네, 전원 포트를 확장을 했고요. 이제 피비 일 번부터 진행하겠습니다. 플러스에서 피비 일 번으로 들어가고요. 피비 일 번이 A 접점이기 때문에 A 접점에서 나와서 이것이 피비 이 번으로 들어갑니다. 피비 이 번으로 들어가고요. 피비 이 번이 B 접점이기 때문에 B 접점에서 나와서 이것이 케이 이의 접점으로 들어갑니다. 케이 이는 B 접점이기 때문에 B 접점에서 나와서 케이 일의 코일 플러스로 들어가고요.
케이 일의 코일 영 볼트는 전원의 영 볼트로 들어가면 여기가 완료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 두 번째 라인을 배선을 해야 되는데 이 점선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헷갈려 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이 점선은 뭐냐면 배선을 하는 부분이 아니고요. 피비 일 번이 그 다음에 있는 접점이 역시 피비 일 번이다 라고 표시를 한 겁니다. 그리고 이것도 역시 피비 이 번이다 라고 표시를 한 거여서 새로운 피비 일 번과 피비 이 번의 새로운 접점을 이용을 해서 그대로 배선을 해주면 네, 되겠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라인 플러스에서 피비 일 번으로 들어가는데요. 기존에 썼던 접점이 아니고 새로운 접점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피비 일 번. 이것이 B접점이기 때문에 B접점에서 나와서 피비 이 번으로 들어가는데요. 역시 기존에 썼던 접점이 아니고 피비 이 번의 새로운 접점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피비 이 번은 A 접점이기 때문에 A 접점에서 나와서 이것이 케이 일의 접점으로 들어가겠죠. 케이 일은 B 접점이기 때문에 B 접점에서 나와서 이것이 케이 이의 코일 플러스로 들어가고요. 케이 이의 코일 영 볼트는 전원의 영 볼트로 들어가겠습니다. 이제 솔레노이드 쪽 두 라인의 배선만 남았죠. 먼저 케이 일 번부터 시작하는 예, 전원 플러스에서 케이 일 번 접점으로 들어가고요. 케이 일 번이 A 접점이기 때문에 A 접점에서 나와서 와이 일 번으로 들어갑니다. 와이 일 번의 영 볼트는 전원의 영 볼트로 들어가고요. 그러면 이제 세 번째 라인의 배선이 완료가 되고 이제 네 번째 라인 가겠습니다. 전원 플러스에서 케이 이의 접점으로 들어가고요. 케이 이는 A 접점이기 때문에 A 접점에서 나와서 와이 이 번으로 들어갑니다. 와이 이 번의 영 볼트는 전원의 영 볼트로 들어가면 배선이 완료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시운전을 해보겠습니다. 펌프를 온시키고 압력을 가해준 상태에서 어, 어떤 스위치를 눌러야 전진을 하죠? 제가 이 회로는 와이 이 번이 on이 되면 전진을 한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와이 이 번을 on시키는 신호가 케이 이니까 케이 이를 살려주기 위해서는 피비 이 번이 전진 스위치가 되겠습니다. 누를 때만 전진을 하고요.
네. 후진을 할 때는 피비 일 번을 누르면 후진을 합니다. 역시 누를 때만 후진을 해요. 그래서 전진 스위치는 피비 이 번으로 누르는 중에만 전진을 하는 동작이고, 후진 동작은 피비 일 번으로 누르는 중에만 후진을 하는 회로가 되겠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정상 동작하는 것을 확인을 했고요. 여기까지 해서 유압 십사 번에 대한 작업을 마치겠습니다.